갑작스럽게 출몰한 대형 스파이크들. 진 일당은 순간이동을 해 난리가 난 브롤타운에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. 뭐야? 우리는 순간이동 못해? 콜트, 그게 안 되면 밀어붙여. 이야! 으악!
그럼 그것도 안 되면
뭐해? 튀어! 자, 스파이크들이여. 난동 부려라. 스파이크들은 마구잡이로 가시수류탄이 난 사이였습니다. 이대로 가단 이대로 모두가 사라질 거야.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거 아니야. 저 안에 gemstone이 처리하면 돼. 근데 그 안은... 맞아! 스파이크의 배설물.